안녕하세요, 비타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이캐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화면에 제가 이캐시 주봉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주봉상으로 가격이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고 있는데 알에스아이가 오십 부근에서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가격이 상승할 때 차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런 눌림목 자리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현재 이캐시는 하단에 영 점 영육 원에 형성되어 있는 지지가격을 지켜주는 한 여기서 횡보 후 추가적인 상승 추세가 이어질 확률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 이캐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영 점 영육 원에 지지선이 깨지게 된다면은 하락이 좀 크게 나올 수가 있고 이후에 다시 상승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가격을 기준으로 손절을 진행해 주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반대로 이캐시를 매수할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일봉 기준으로 전환을 해서 최근 횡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이 발생했던 이 영 점 영칠 원에 형성되어 있는 저항대를 돌파할 때 신규 매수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때 손절 같은 경우는 이 저항 구간을 돌파한 캔들의 시초가 뒤쪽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만약 이때 캔들이 큰 양봉으로 형성이 되거나 거래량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이 돌파의 힘이 그만큼 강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추세로 빠르게 연결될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는 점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게 되시면 상단에 띄워드린 dominance가 굉장히 크게 빠지는 모습이 관찰이 됐어요. 이 dominance의 하락이 현재 코인 시장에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번 영상의 나머지 부분에서 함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짧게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은 제가 당일 급등 코인을 매일 아침마다 직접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유튜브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다소 어렵다 보니까 큰 분석 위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중에 오늘 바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그래서 당일 급등 코인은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직접 매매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어떤 날은 시장이 다 빠지는 날이 있어요. 또 이런 날은 리스크 관리가 되도록 매수를 진행하지 않거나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 비중을 조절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내일 바로 좀 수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제가 종목 잡아드릴 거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금전은 절대로 받지 않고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보내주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코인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네, 차트로 돌아와서요. 제가 지금 화면에 비트코인의 가격 차트와 이 노란 색깔의 dominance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먼저 이 dominance의 의미가 무엇이냐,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지배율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갈수록 dominance도 상승하게 되고요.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자금들이 많이 옮겨질 경우에는 dominance가 하락하게 되는 원리죠. 최근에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고 횡보가 이어지는 구간에서 dominance가 굉장히 크게 빠진 모습이 관찰이 됐어요. 이 이야기는 비트코인에 있던 자금들이 알트코인으로 옮겨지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alt장이 나타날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알트코인들에 대한 공격적인 매수를 진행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다만 여기서 여러분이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우리가 과거 비트코인 상승장 때 차트를 보게 되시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하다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기 전에 dominance가 먼저 선제적으로 하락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dominance가 가격보다 선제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이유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시장에서 큰 기관들의 다소 건강한 자금은 알트코인이 아니라 비트코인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자금들이 시장에서 빠져나가게 되면 이는 곧 코인 시장의 가격이 하락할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가격의 하락 이전에 dominance의 하락이 선제적으로 관찰이 되는 건데요. 물론 지금 당장 비트코인의 가격이 여기서 급하게 하락을 한다는 건 아니지만 향후 알트장 이후에 비트코인의 상승 추세가 끝날 가능성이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점은 우리가 주의해서 균형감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차트를 통해서 이캐시에 대한 매수 타점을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아무쪼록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캐시 차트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전달해드린 분석에 더해서 당일 급등 코인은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니까 언제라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보내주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